촛불 잔치를 벌려보자. 촛불 잔치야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이것은 나의 잘못이 아니야. 도치의 잘못이야.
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.
안녕하세요. 짱세배관용접학원 현장 실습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관통용접입니다. 관통용접이란 갭 사이로 쳐다보고 백을 내는 기술입니다. 뭐 별거 아닌 기술인데 저희 학원생은 기본적으로 연마를 하여야 합니다. 연습만 하면 개나 소나 저기 있는 새도 되고 저도 되고 여러분도 됩니다. 연습하세요. 연습. 왜 연습 안 하고 안 된다고 어렵다고 하십니까? 연습하면 다 됩니다.